자, 이렇게 삼 단 끝까지 마무리를 했는데요. 이거 닫아주기 전에 제가 뒤에 있는 실 좀 먼저 한번 정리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삐져나와 있는 실들 제가 거의 다 감추면서 떴기 때문에 이렇게 남은 실들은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만 주시면 됩니다. 그렇죠? 이렇게 됐고 이제 요거를 닫아주도록 할게요. 닫아줄 때는 처음 그렸던 것처럼 하나, 둘, 셋 처음 떴던 사슬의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 한 번 통과, 한 번 더 통과를 해주시면 삼 단이 또 완성이 됐습니다. 전 또 여기서 한 번 더 실을 바꿔줄게요. 그냥 제가 지금 뜨고 있는 요 세 가지 실을 깨다. 전 또 여기서 한 번 더 실을 바꿔줄게요. 그냥 제가 지금 뜨고 있는 요 세 가지 실을 계속 바꿔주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. 사슬 한 번 하고 뒤에 실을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 탕탕탕 해주시고, 요 또 저는 모서리부터 실 바꿔서 하도록 할게요. 어, 이 모서리 부분에 바늘 넣고 코너에 바늘 넣고 실 끌어와서 한번 묶어줍니다. 이렇게 한번 묶어주시고 이제 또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서 사 단의 첫 번째 모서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. 제가 지금 일, 이 단까지는 그냥 보통의 그래니 직사각형으로 뜨고 삼 단이 됐을 때 이렇게 앞걸어 두길긴뜨기를 넣기 시작을 했잖아요. 이 삼 단에서부터 이제 앞으로 홀수단 삼, 오, 칠, 구 단에서는 이렇게 앞걸어, 앞걸어 두길긴뜨기를 할 거고 사 단, 사, 육, 팔, 십 사 단에서부터 짝수단은 그냥 일, 이 단처럼 보통의 그래니 직사각형으로 뜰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저희가 제가 이렇게 샘플 했던 것처럼 샘플 했던 것처럼 한 줄은 앞걸어 두길긴뜨기, 한 줄은 이렇게 그냥 일반 그래니 스퀘어, 한 줄은 또 이렇게 이게 반복이 될 겁니다. 그 중에 제가 지금 일, 이, 삼 단까지 떴고 사 단, 지금 이 색깔 부분 있죠? 보통의 한길긴뜨기 세 개가 있는 그래니 직사각형을 뜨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어, 실을 한번 묶어줬으면 바로 뒤에 실을 한번 끌어와서 사슬 세 개를 하고 한길긴뜨기 역할을 하는 사슬 세 개를 하고 또, 어, 여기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두 개 하고 다음 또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하면 삼, 사 단, 사 단의 첫 번째 모서리가 또 완성이 되겠죠. 사슬 두 개 했고 또 실은 이렇게 잡아주면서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하면 하나, 두 개, 한 번 더 감아서 세 개를 하면 이렇게 사 단의 첫 번째 모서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묶음과 묶음 사이, 묶음과 묶음 사이, 이 앞걸어 두길긴뜨기가 있는 것도 그냥 한 묶음으로 치는 거예요. 묶음과 묶음 사이 코너 아니니까 다시 한번 실 감아서 구멍에 넣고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주면 되겠죠. 일 단, 이 단에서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한길긴뜨기 하나, 두 개, 그리고 세 개를 완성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제가 지금 여기 코너까지만 한번 같이 뜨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때 다시 또 꼬리실을 왼쪽으로 잡아주신 상태에서 묶음과 묶음 사이인데 코너가 아니죠. 그러니까, 어, 방금 하셨던 것처럼 한길 긴뜨기 세 개를 해주도록 할게요. 한길 긴뜨기 세 개를 완성을 했고, 이렇게 완성을 했고, 이제 이 코너가 왔어요. 코너가 왔으면 다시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서 사 단의 두 번째 코너 모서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 하고 세 개를 하고 사슬 두 개, 다시 한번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세 개를 꼬리실을 잡아가면서 떠주면 사 단의 두 번째 코너가 완성이 되겠죠? 하나, 그리고 두 개 하고 세 개를 완성을 했습니다. 그러면 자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 단의 첫 번째, 두 번째 모서리 됐고요. 모서리 사이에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개 묶음이 두 개가 완성이 됐어요. 어, 나머지는 지금 이 한 바퀴는, 어, 일, 이 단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하면 되겠죠. 묶음과 묶음 사이 이 구멍, 묶음과 묶음, 어, 알았어요. 묶음 사이에 이 구멍에 한길긴뜨기 세 개씩 쭉 하시다가 요 코너, 모서리, 사슬 두 개 한 부분이 되면은 지금 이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를 이렇게 해주시고, 또 묶음과 묶음 사이 이 구멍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 해주시면 사 단이 마무리가 될 겁니다. 이렇게 사 단 한번 쭉 한번 둘러주시고요. 이제 오, 사 단에서 오 단 한번 같이 넘어가도록 해요. 자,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단까지 또 마무리가 됐습니다. 제가 사 단부터 짝수단은 이렇게 보통 그래니 뜨는 것처럼 뜬다 그랬어요. 다 쓰면 여기 이제 또 마무리를 줘야겠죠. 처음 사슬 떴을 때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 여기에 바늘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 한번 통과, 한 번 더 통과를 한 다음에, 어, 저는 여기서 또 실을 한번 바꿔준다 그랬어요. 사슬 한번 하고 뒤에 있는 실을 잘라준 다음에 바늘을 위로 쑥 빼서 한번 당겨주면 이렇게 사 단이 아예 마무리가 됐습니다. 사 단 마무리가 됐으면 이제 또 바꿀색 실을 저는 갖고 와서, 어, 모서리 부분에 바늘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, 아이고, 뒤에 실을 한번 끌어와서 묶어준 다음에 이렇게 묶어준 다음에 묶어준 요 부분 있죠? 여기로 바늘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 사슬 세 개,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하는 또 사슬 세 개를 뜹니다. 그 다음은 이제 또 약간 감이 오시죠? 어, 코너 부분이니까 모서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한길긴뜨기 두 개, 왜냐면 여기 사슬 세 개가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한다 그랬으니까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주면 이제 오 단의 첫 번째 모서리가 완성이 될 거예요. 어, 한길긴뜨기 두 개 하고 이제 세 번째 한길긴뜨기 한 다음에 사슬 두 개, 하나, 둘 하고요. 그리고 이제 각을 만들었으니까 이 꼬리실 계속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한길긴뜨기 세 개를 또 뜨도록 할게요. 실 감고, 어, 넣어서 뒤에 실 끌어오고 한길긴뜨기 하나, 아이고 여기 실이 조금 걸렸어요 지금. 하고 다시 실 감아 넣고 끌어와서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하려고 그러는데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를 완성을 하면 이렇게 일, 이, 삼, 사, 오 단의 첫 번째 코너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제가 삼 단에서부터 일, 이, 삼, 삼 단에서부터 이렇게 묶음에 앞걸어 두 길 긴뜨기 들어간다 그랬죠. 삼 단서부터 홀수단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오 홀수단이니까 다시 이제 묶음과 묶음 사이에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하면서, 어, 그 앞걸어 두 길긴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제가 또 요 실은 또 잘라주도록 할게요. 거슬리니까 이렇게 한번 잘라주시고 실 한번 감아서 묶음과 묶음 사이 코너가 아닌 부분에 바늘 넣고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합니다. 하나 하고 전 전단에 이제 앞걸어 두 길 긴뜨기 해야죠. 하나, 두 개의 실을 걸어준 다음에 전, 전단 일 번과 이 번 기둥 사이로 넣고 이 번과 삼 번 기둥 사이로 바늘을 빼면 이 번 기둥이 바늘의 앞에 걸리게 되고 뒤에 실 두 번 감았으니까 앞걸어 두 개 긴뜨기. 실 한번 감아서 그대로 통과하신 다음에 위로 한번 쭉 눌러주시고요.
위로 쭉 늘려주신 다음에 실 감아서, 어, 하나, 둘, 어이구야, 하나, 둘, 셋, 네 개 중에 앞에 두 개만 통과, 통과, 그리고 한 번 더 실 감아 뒤에 있는 세 개 중에 앞에 두 개 통과 하고 다시 한번 실 감아 남은 두 개 통과를 하면 앞걸어 두 길 긴뜨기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실 감아 앞걸어 두 길 긴뜨기 뒤에 처음 한길 긴뜨기 했던 요 구멍 여기다가 넣고 한길 긴뜨기 한 번 더 해주면 이렇게 앞걸어 두 길 긴뜨기가 있는 묶음이 완성이 됐어요. 이제 앞으로 요, 어, 이제 사 단은 코너가 아닌 묶음과 묶음 사이는 다 요런 기둥을 만드시면 됩니다. 한길 긴뜨기 하나, 앞걸어 두 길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. 이렇게 우선 한길 긴뜨기 하나를 해주신 다음에 한 번, 두 번 감아서 전 전단을 봤는데 이번에는 요 앞걸어 두 길 긴뜨기 한 개 미리 하나가 있죠. 그러면 이 앞걸어 두 길 긴뜨기 사이로 그냥 바로 바늘을 집어넣어요. 있을 때 한 번, 두 번 감아서 앞걸어 두 길 긴뜨기 사이로 바로 바늘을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 쭉 늘려주시고 이렇게 쭉 늘려주시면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죠? 네 개 중에 한 번 더 실감아 앞에 두 개 통과, 한 번 더 실감아 그 다음 두 개 통과, 한 번 더 실감아 그 다음 두 개 통과하면 이렇게 앞걸어 두 길 긴뜨기가 전에 있던 앞걸어 두 길 긴뜨기를 이렇게 감고서 다시 생겼어요. 어, 그 다음은 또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실 한번 감아서 원래대로 한길긴뜨기 하나를 해줍니다. 어, 사 단, 오 단 규칙은 이거예요. 이렇게, 어, 새로운 부분에 처음과, 어, 한 면에서 처음과 끝은 세로 전 전단에, 어, 앞걸어 두 길 긴뜨기를 해주시고 그 가운데는 앞걸어 두 길 긴뜨기가 이렇게 있잖아요. 거기에 걸어서 이제 앞걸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방금 요 하셨던 요 두 개를 이쪽 쭉 반복하고 코너 되면은 코너 마-, 모서리 만들어 주시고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. 그 다음 또 쭉 떠주시다가 모서리 쭉 뜨다가 모서리 이렇게, 어, 오 단 반복을 해주시고요. 이제 육 단, 어, 가서 육 단 뜨고 실 마무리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제가 오 단까지 떴는데요. 마무리하기 전에 하나 말씀드릴게요. 지금 이쪽 면과 이쪽 면을 봤을 때 지금 일 번과 이 번이라고 치면 일 번은 이 번에 비해서 살짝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고요. 이 번은 일 번에 비해서 이렇게 일자로 어, 떠졌어요. 그 이유가 이 앞걸어 두길긴뜨기와 양옆에 있는 한길긴뜨기를 할 때 얼마나 넉넉하게 실을 잡느냐에 따라서 그런 거거든요. 여기는 제가 좀 쫀쫀하게, 어떻게 표현하면 쫀쫀하게 좀 실을 당겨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가운데가 이렇게 쑥 들어간 모양이 됐고요. 여기는 제가 이렇게 실도 많이 늘리고 양옆에 있는 한길긴뜨기한테도 약간 넉넉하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비교적 일자로 된 그런, 어, 뜨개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, 어, 같이 한번 막고 오 단 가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는데 막는 거는 여태까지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. 사슬 일, 이, 삼 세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 한번 통과, 한 번 더 통과를 하시고요. 저는 여기서 이제 또 그 마무리를 하고 실을 바꿀 거니까 사슬 한번 이렇게 해준 다음에 뒤에 있는 실을 전 조금 밀리 잘라놨지만 조금 더 짧게 자르도록 할게요. 자르고 실을 한번 당겨서 탕탕탕 해주시면 일, 일, 이, 삼, 사, 오 단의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럼 이제 육 단을 해야 되는데요. 육 단 역시나 코너에 바늘을 넣고 끌어올 실을 <clears throat> 가져와서 통과를 한 다음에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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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 한번 묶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바꿀 색실을 제가 묶었는데 <clears throat> 이게 오 단, 그러니까 삼 단서부터 홀수인 단에는 이렇게 앞걸어 두 길긴뜨기를 하고요. 삼, 오, 칠, 구 이렇게. 다음에 사 단서부터 짝수인 단 사, 육, 팔 요렇게는 그냥 보통 일반의 그래니 뜨기를 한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제가 지금 뜨는 단은 일, 이, 삼, 사, 오 하고 육 단을 뜨고 있어요. 짝수단이니까 보통 그래니, 어, 묶음인 한길긴뜨기 세 개만 앞으로 쭉쭉쭉쭉 떠주시면 되는데요. 지금 여기는 제가 사슬 세 개를 뜨고 코너를 만들어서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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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세 개를 하고 또 다시 한길긴뜨기 두 개, 그리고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서 육 단의 첫 모서리를 만든 다음에는 일, 이 그리고 사 단에서 그랬던 것처럼 보통의 그래니 뜨기를 할 거예요. 이렇게 사슬 두 개 하고 한 번 더 실감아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넣고 한길 긴뜨기 두 개, 아이고 다시 해야겠다. 다시 한번 넣고 두 개, 세 개를 하면 육 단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단의 첫 번째 모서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묶음과 묶음 사이, 코너가 아닌 묶음과 묶음 사이마다 한길긴뜨기 세 개씩 해주시면 됩니다. 앞걸어뜨기 하지 말고 그냥 보통 한길긴뜨기 세 개씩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코너가 왔을 때는, 어, 지금 이 부분 한 것처럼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시고 또 이렇게 묶음과 묶음 사이마다 그냥 보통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신 다음에 코너, 코너 쭉 뜨고 이제 여기서 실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지금 뜨고 있는 육 단까지만 어, 뜨지만 한 여러분들은 뜨고 싶은 대로 어, 뜨고 싶은 넓이, 높이까지 뜨신 다음에 실 마무리 할 때, 최종적으로 마무리할 때 제가 마무리하는 방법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묶음과 묶음 사이에 한길긴뜨기 세 개씩을 해주신 다음에 코너 코너 해주시고 묶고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시고 요 끝에서 쭉 한번 돌려주신 다음에 요 끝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단까지 완성이 됐어요. 그러면 이제 여기 또 닫아주면서 실 마무리를 할 건데요. 어, 몇 단까지 떠, 뜨셨던지 간에 이거를 아예 실을 마무리할 때는요, 요거를 빼뜨기를 했는데 처음엔 그 빼뜨기를 하지 말고 이 상태에서 바로 뒤에 실을 잘라주세요. 어, 잘라주시고 실을 이렇게 위로 쑥 빼신 다음에 이제 돗바늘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이렇게 돗바늘에 실 끝을 저는 먼저 꿰주도록 할게요. 꿰주시고 이 실을 꿰은 돗바늘을 어디에 넣느냐, 한길긴뜨기 저희가 처음에 사슬하고 그 바로 뒤에 한길긴뜨기를 했잖아요. 이 한길긴뜨기 바로 위에 있는 V자에다가 바늘을 넣어요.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하셔도 돼요. 이렇게 되면은 이 마지막에 있는 실이 이렇게 통과를 하면서 이 바로 위에 그 앞에 있는 한길긴뜨기, 아 저기 뭐 사슬 세 개 했던 부분 있죠. 밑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사슬 이 부위 중에 이 왼쪽 면을 이 실이 이렇게 덮어주게 됩니다. 그죠? 그리고 이 실을 앞으로 가져오게 되면 세 번째 있는 부위, 요 부위의 오른쪽을 이 실이 이렇게 덮어주게 되겠죠? 이렇게 실을 한번 당겨 주신 다음에 어, 여기 통과한 실을 앞으로 가져와서 이제 이 실을 어디에 통과하느냐, 마지막 한길긴뜨기 했던 이 부분에다가 이 V, 마지막 한길긴뜨기 했던 부분에 이렇게 통과를 해줄 건데요. 요 하나에만 통과하지 말고 뒤돌아서 보면 지금 이게 마지막 한길긴뜨기죠. 위에서 봤을 때 요 V 여기에 이렇게 바늘 하나만 통과하지 말고 그 밑에 보면 이렇게 일자로 된 부분이 있어요. 여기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거기까지 통과를 합니다. 한번 통과, 그 밑에 있는 여기 부분까지, 그리고 여기죠, 여기 이렇게 통과를 해주시면 돼요. 여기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통과를 해주신 다음에 이제 남은 건 실을 숨기는 건데, 실 숨기는 건 지금 뜨시는 분들 자유롭게 내 맘대로 실을 숨기시면 됩니다. 저는 한번 이쪽으로 옮겨준 다음에 지금 이 부분에 숨겨주도록 할게요.
이렇게 하고 이렇게 직사각형 모자이크 그래니가 완성이 됐습니다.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했지만 더 뜨시려면은 또 사슬 세 개를 올리신 다음에 코너 만들어 주시고 한 단은 이렇게 앞걸어 두길긴뜨기, 그 다음 단은 보통의 그래니, 이걸 반복해 주시면 되겠죠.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은 요거를 만들었고요. 그 다음 이번에는 직사각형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어, 원하시는 모양 이렇게 선택하셔서 어, 뭐 매트, 블랭킷, 뭐, 바, 뭐 러그 이렇게 뜨시면 되겠죠? 어, 어, 이걸 뜨신 모자이크 그래니 뜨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